자, 차렷! 견! 안녕하세요. 우리 김하솔의 구구단 정복하기. 오늘 5단이에요. 자, 또 5단 한번 해보자. 자, 5가 한 개다.
5, 10, 15, 20, 25, 30, 35, 40, 45, 50, 55.
5가 두 개다. <laughs> 맞아. <laughs> 맞아. 5단은 계속 5씩만 늘어나지. 한번 이제 노래를 해볼까? 시작. 5, 1은
5일은, 아, 나온다. 5일은, 5, 5, 25, 35, 5, 4, 20. 잠깐만, 5, 5지. 5, 5, 25, 5, 6, 30, 5, 7에, 잠깐만, 방금 25라고 했지.
5, 6에 30.
35. 잠깐만, 7? 이제?
한번 쓰면서 해볼게. 쓰면서. 자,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5,
5, 10, 15, 20, 4, 25, 30, 35,
25, 5, 6, 30, 5, 7에 35, 5, 8에 40, 5, 9, 45.
40, 45,
여기서도 중요한 건 예. 또 가운데 거.
5.
5, 5, 25. 이렇게 외워놓으면, 자, 5, 5니까 5 2개, 25. <laughs> 요거 해놓으면, 아, 5, 7이다? 아, 그러면 5 늘어나고 5 늘어나니까 35다. 뭐 이런 식으로 빨리 할 수 있다. 됐어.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왜 이렇게 얇?
그렇지. 5, 9, 으이?
아, 40.
5, 2. 그렇지.
오이 먹고 싶다.
<laughs> 5, 3. 아니야. 잘 생각해봐.
아.
그렇지. 오, 어떻게 알았지?
맞아. 5, 9, 45. 잘한다. 또.
음.
<laughs> 잘 나오네. 5도 25, 5, 7도 25야?
맞아.
<laughs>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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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 자.
그렇지. 5 기준으로 생각하면 쉽지.
음.
9.
다시 보라고 싶어.
오, 좋다.
<laughs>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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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40.
아니야. <laughs> 그렇지.
음.
43이라고 쓰는 줄 알았네. <laughs>
음.
그렇지.
음. 음.
9.
음. 음.
오, 잘하네.
음. 저.
<laughs> 그렇지.
음.
뭐야? <laughs> 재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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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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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아우, 너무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몇 분 걸렸어?
7분.
<laughs> 고생했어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안녕.
I'll be back.